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마스터 코랄 메시아 정기 연주회가 십이월 사일 주일 오후 여섯 시에 Trinity Evangelical Lutheran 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칠사공 육사일팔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도 마지막 필라 영사 업무가 십이월 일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필라델피아 한인회관에서 개최합니다. 예약은 필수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삼삼사 공팔칠칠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아트 컬렉션 가을 초대 전시회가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개최합니다. 장소는 Montgomery County Community College Fine Art Center이며 오프닝 리셉션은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다섯 시와 일곱 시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삼칠공 육육오일 앨리스 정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탁구 동호회가 매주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삼십 분까지, 주일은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팔오육 이삼육 이삼일일 신광철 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재필 영어교실 건강체조 라인댄스 클래스가 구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십삼 주간 개최됩니다. 건강체조는 화요일 아홉 시부터 열 시, 라인댄스는 목요일 아홉 시부터 열 시, 영어교실은 화요일 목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서재필 센터 강당에서 갖게 됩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육공구 육사구 삼사육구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감리교회 무료 건강 상담 및 침술 치료가 매월 첫 주와 둘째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이육사 이사칠팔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 몸 살리는 요가 교실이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시 옆 용검관에서 갖게 됩니다. 준비물은 편안한 옷과 타월, 매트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이삼칠 팔삼사칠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통무용 강습 및 장구교실이 무용은 오후 두 시에, 장구는 오후 네 시에 둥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삼일이 사사삼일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인 여성 골프협회 연말 파티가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 아리수 연회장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오칠오 이칠구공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재미한국학교 동중부지역협의회 제십오 회 교사사은회가 십이월 십일일 주일 오후 여섯 시에 윌리엄 펜 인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사팔사 육칠사 오오칠이 마재진 총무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낚시 동호회 이천십육 년 낚시대회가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우천시에 십이월 칠일로 연기하며 오가 파리 제과점 앞 오전 다섯 시에 출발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삼삼사 오육삼칠 강우재 회장께 또는 전화번호 이육칠 육삼사 오일사사 강형민 총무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Korean Food Dinner Night 이벤트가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 몽고메리 타운십 Community and Recreation Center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육육일 일팔팔사 양봉필 사부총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